새로움 가득 2022 춘천MBC 5월 개편 프로그램. 신개념 리얼리티 예능 강원도 중소기업과 취업준비생의 특별한 만남 토요일 오전 가구잡소. 최주봉과 함께 떠나는 전국여행 멋과 맛과 향을 따라가는 금요일 저녁 테마기행 길. 16개사 지역 MBC 우수 다큐멘터리 선별 세상을 탐구하는 특별한 시간 금요일 오후 다큐엠. 강원도의 생생한 소식, 문화, 예술, 스포츠, 일상의 모든 이야기. 월화수 저녁 생방송 강원 365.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춘천 MBC 오리지널 웹예능까지. 당신의 새로움 춘천 MBC가 함께합니다.